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진성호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는 지금 지난 대통령 경선 과정에서 이 최측근인 김용이 이 이재명의 대선 경선 자금 팔억여 원을 유동규로부터 남욱 등이 조성한 돈을 받았다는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이것 때문에 김용은 지금 구속됐습니다. 그리고 김용의 민주연구원 사무실은 압수수색 당했는데 이걸 막기 위해서 민주당이 국정감사까지 전면 중단하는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재명 대표, 자, 지난해 대선 경선 과정에서 이 김용의 팔억여 원 수수 의혹 외에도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재선 과정에서도 의혹의 검은 돈이 이재명 캠프에 흘러갔다는 그런 보도가 나왔습니다. 자, 중앙일보의 단독 보도입니다. 이천십사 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이 재선 선거자금으로 십이억 원을 남욱 변호사로부터 건네받았다는 의혹이 제기됐습니다. 자, 지금 유동규 입이 열리면서 이재명 대표는 궁지에 몰리고 있는데 이번에는 남욱의 입이 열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남욱의 입이 열렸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실제로 돈을 모아서 거두어서 유동규를 통해서 이재명 캠프에 전달됐다는 의혹이기 때문입니다. 자, 또한 이 남욱의 입이 열리면서 원희룡 국토부 장관이 새삼 주목받고 있습니다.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여러분 기억하십니까? 지난 대통령 경선 과정에서 대장동 일타 강사라는 닉네임, 별명을 얻었습니다. 그만큼 원희룡은 대장동에 대한 전문가였습니다. 유튜브 등을 통해서 연일 이재명의 의혹들을 폭로했습니다. 그런데 그때 친명 의원들의 친명 실세 핵심 의원, 전 의원의 이름들이 원희룡 입에서 나왔습니다. 자, 지금 이재명 대표 본인에 대한 수사뿐만 아니라 지금 친명계 의원, 전 현직 의원들이 지금 불똥이 튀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왜? 자, 검찰의 수사가 거듭될수록 대통령 선거는 물론이고 지방선거에서 검은 돈이 흘러간 의혹들이 터지고 있는데 이게 다 위례 신도시, 대장동 등과 관계된 사람들이 돈을 걷어서 이재명 캠프에 전했다는 겁니다. 김만배 이름도 나왔습니다.
자, 이쯤 되면 이재명 대표 어디까지 버티는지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 시작합니다. 이재명 민주당 대표를 융단 폭격합니다. 방송에 앞서 아직 진성호 방송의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붉은색 구독 버튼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방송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자, 천화동인 사호 대주주 소유주인 남욱 변호사가 이천십사 년 이재명 당시 성남시장 재선 선거자금으로 십이억 원을 건넸다고 진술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유동규 전 성남도시개발공사 기획본부장은 이 가운데 일억 원은 김용에게, 오천만 원은 정진상에게 건넸다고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중앙일보에 따르면 남욱 변호사는 이천십사 년 사월부터 대장동 사업자 선정을 전제로 분양대행업체 대표인 이모 씨와 토목업체 대표 남모 씨로부터 선거금 명목으로 사십삼억 원을 받았다고 합니다. 이 중 남 변호사는 십억 원을 김만배 씨를 통해 이재명 대표의 재선자금 명목으로 건넸다는 겁니다. 이거는 그냥 그대로 다이렉트입니다. 이거 현재는 의혹 수준이고 중앙일보가 단독 보도했습니다만 남욱 변호사의 이 진술이 맞다면 이재명 대표는 이제 더 이상 버티지 못하고 구속, 수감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검찰은 이미 지난해 십일월 남 변호사로부터 이 김 씨가 십이억 중 삼억 육천만 원을 유동규에게 건넸으며 이 대표의 시장 재선자금으로 사용했을 것이라는 진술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게 지난해 십일월입니다. 이때는 문재인 정권 때입니다. 도대체 검찰은 그때 왜 수사를 하지 않았을까요? 지금 이재명 대표는 뭐 정권이 바뀌니까 뭐 진술이 바뀐다고 하는데 그게 아닙니다. 지금 중앙일보에 따르면 이미 이 진술은 지난해 십일월 남욱 변호사가 했다는 겁니다. 자, 이재명은 자신이 억울하다, 무죄다 뭐 이렇게 주장하면서 결백함을 입증하기 위해서 남욱 변호사의 과거 인터뷰를 인정하게 되는데 남욱 변호사가 이렇게 말했다면 이재명은 이미 끝난 거 아닌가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유동규는 실제 그의 육사 지방선거를 두 달 앞두고 공사를 퇴직한 뒤 이재명 대표의 성남시장 재선 선거운동을 도왔고 재선 이후 복귀합니다. 검찰은 지난 구월 이십육일 위례 신도시 사업과 관련해 이 유동규 전 본부장 등을 부패방지법 위반 혐의로 추가 기소하면서 남욱 변호사가 이천십삼 년 칠월께 위례 사업에서 백억 원 정도 수익이 예상되는 된다. 빠르면 이천십사 년 사월 늦어도 유월에는 본부장님이 돈을 쓰실 수 있도록 하겠다며 이천십사 년 육사 지방선거 자금 마련을 약속했다고 명시했습니다. 자, 이거 보면 이재명은 정말 끝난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동규는 이후 추가 검찰 수사 과정에서 지난해 대선 경선 자금 팔억여 원과 별도로 이천십사 년 성남시장 선거 지방선거 직전 자신이 받은 삼억 육천만 원 중 일억 원을 김용에게, 오천만 원을 정진상에게 건넸다고 진술했다고 합니다. 서울중앙지검 반부패수사 삼 부 강백신 부장검사는 당시 대장동 사업자들이 마련한 로비 자금이 사십삼억 원을 훨씬 넘는 것으로 파악하고 당시 전체 자금 조성 규모와 함께 사용처를 추적하고 있다고 중앙일보는 단독 보도했습니다. 자, 이제 유동규의 입, 남욱의 입이 열리고 있습니다. 남욱의 입이 더 무서울 수도 있습니다. 자, 지금 민주당 친명 일각에서는 불똥이 친명 핵심에게 튀는 게 아니냐, 이런 관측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 지난 이월 원희룡 현 국토부 장관, 당시는 이 대장동 일타 강사로 맹활약을 할 때입니다. 그때 원희룡 장관이 남욱 변호사가 검찰 조사에서 친명계 핵심인 K 중진 의원에게 이억 원, 또 다른 친명 핵심인 L모 전 의원에게 이 선거운동을 돕기 위해 일억 원을 모 교회에 건넸다는 보도와 관련해서 K 의원과 L 전 의원의 실명을 공개해 당사자들이 법적 대응을 하겠다고 반발하는 등 파장을 일으킨 바 있습니다. 친명계 핵심 K 중진 의원에게 이억 원, 또 다른 친명 핵심인 L모 전 의원에게 이, 이들의 선거운동을 돕기 위해서 일억 원을 모 교회에 전해, 건넸다는 보도와 관련해서 실명을 공개한 겁니다. 그런데 원희룡 장관은 지금도 자신의 페이스북에 이들의 이름을, 실명을 그대로 유지하며 자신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이제 검찰의 수사, 이재명을 넘어 친명계 민주당에게도 불똥이 튈 것 같습니다. 진성호의 융단 폭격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